안녕하세요. 한의사 서희연입니다. 오늘은 발바닥 사마귀로 오랜 기간 고생하셨던 30대 남성 환자분의 치료 사례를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 환자분은 처음에는 발바닥 사마귀 하나로 시작하셨는데요. 그러던 중 사마귀가 점점 번지면서 손가락, 손톱 주변, 손바닥, 그리고 발 뒤꿈치까지 확산된 상태로 내원하셨습니다. 피부과에서 이미 냉동치료를 6차례 이상 받으셨고 다른 병원 치료도 경험하셨지만 오히려 사마귀가 줄어들기보다는 넓어지는 형태를 보였던 경우였습니다. 사마귀는 흔히 바이러스 질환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 임상에서 중요한 부분은 바이러스 그 자체보다 피부 면역 반응이 제대로 작동하고 있는지 여부입니다. 특히 발바닥은 체중이 실리는 부위이기 때문에 압박과 마찰이 많고 혈액순환도 상대적으로 느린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서는 피부 면역 반응이 둔해지기 쉽고 그 결과 사마귀가 깊이 뿌리내리거나 잘 퍼지는 조건이 만들어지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겉으로 보이는 사마귀만 반복해서 제거하게 되면 일시적으로 좋아지는 것처럼 보여도 남아있는 바이러스로 인해 다시 생기거나 다른 부위로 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환자분 역시 그런 과정을 반복해 오셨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당장 보이는 사마귀를 제거하는 치료가 아니라 사마귀를 뿌리부터 밀어낼 수 있는 피부 면역을 회복시키는 치료에 중점을 두고 접근했습니다. 먼저 환자분의 체질과 면역 상태, 피부 반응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한약을 처방하였습니다. 이 한약은 단순히 사마귀를 말리거나 억제하는 목적만 있는 것이 아니라 피부 면역 반응을 유도하여 사마귀의 뿌리가 자연스럽게 밀려나오도록 돕는 방향으로 약재들을 구성하고 여기에 주 1, 2회 정도 내원 치료를 병행해 주셨습니다. 치료 시작 후 약 1개월 정도 지나면서 손 부위 사마귀부터 먼저 호전을 보이기 시작했고 2개월이 경과했을 때는 손의 사마귀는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나아졌습니다. 이후 발바닥과 발 뒤꿈치 부위도 점차 뿌리가 얕아지고 크기가 줄어들었으며 치료 시작 3개월 시점에는 발바닥 사마귀 역시 거의 눈에 띄지 않을 만큼 호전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재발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주 1회 내원에서 2주 1회, 3주 1회로 내원 간격을 점차 늘려가며 경과를 관찰했고 특별한 문제 없이 치료를 종료할 수 있었습니다. 이 환자분처럼 사마귀가 반복되거나 치료를 해도 계속 번지는 경우에는 겉에 보이는 병변만의 문제가 아닐 가능성이 큽니다. 만성질환일수록 중요한 것은 무엇을 없애느냐보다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방향을 제대로 잡아주는 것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례가 발바닥 사마귀로 오랜 기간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하나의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